좋아. 그래도 여기에 300명이 있는 걸 지금 알았다니까. 아까 200명밖에 안 보이는데 박수를 치다 보니까 300명이 돼버린 거예요. 반갑습니다. 저도 좋지만 오늘 날도 아직은 그렇게 완전히 풀린 것도 아니고 좀 이런 시간에 이 자리에 와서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의미를 갖는 여러분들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십시다. 제가 옷 좀 벗어도 되겠습니까? 단 상의입니다. 상의만 벗는 게 하의는 안 벗고 이해하시겠죠? 예, 좋습니다. 예, 사실은 좀 아직도 제가 이 강의를 우리가 뭔 얘기를 하려다 보면은 우리가 막연하게 알고 있는 것과 그 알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좀 정확히 이렇게 얘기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도 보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부분에 전문가적 견해가 있고 일반인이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전문적인 견해를 일반인이 알고 있는 것 보면은 같은 내용도 있지만은 상당히 왜곡되어 있는 게 많은데 일반인들은 깊은 내용은 잘 몰라요. 왜곡돼 있어도 그것만 보고 얘기를 해. 그걸 깊이 얘기하려면 참 많은 걸 얘기해야 되는데 이건 알아듣지 못해요. 줄기세포를 얘기해도 거기에 진짜 들어가면 몰라. 우리는 그냥 갖다 찔러도 몇 가지만 요 상징 얘기가 한두 개 가지고 그걸 다 얘기를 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상은 두 가지 세상이 있습니다. 보이는 세상이 있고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고. 그래서 제가 항상 동양 예측학 강의할 때 하는 얘기들이 많이 있죠. 지금 7시 다 돼가지고 6시 반이면 해가 지고 있다, 뜨고 있다. 해가 지고 있다. 이미 졌죠, 거의. 졌지고 있죠. 내일은 또 뜨지. 태양은 하루에 몇 번씩 뜨고 진다. 어려운 질문 아니지? 몇 번?
하루 한 번
한 번이지, 한 번. 우리가 여기가 서울의 가장 중심가 중구 맞죠? 여기도 하루에 한 번씩 뜨고 지 맞죠? 그럼 미국은 하루에 몇 번씩 해가 뜨고 질까?
거기도 하루
거기도 한 번. 너무나 당연한 질문. 다시 질문합니다. 또 해가 뜨고 집니까? 지구가 돕니까?
지구가 도는 우리가 느끼는
지구가 도는 거죠.
그래서 방금은 해가 뜨고 진다 했잖아.
이게 표현을 그렇게 했는
표현을 그렇게 한 거예요? 아, 그럼 표현을 그렇게 사실이 아닌 걸 표현해도 괜찮은 거야, 이렇게?
그렇죠. 이게 이제 일반인이 보이는 것을 이해시키는 방법 중에 좋은 방법이, 예.
방법 중에. 일부 보이는 걸 이해시킨 방법 중에 거짓말이 있는 거구나 말하자면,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예요? 맞아요. 거짓말 있는 거고. 우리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진리가 있고 원리가 있고 현상이 있다고 항상 제가 얘기를 하는데요. 지구가 도는 세상은 원리의 세상이고 보이는 세상은 현상의 세상입니다. 원리의 세상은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이지만 그 원리에 의해서 지구가 뜨고 지구가 도는데 원리에서 지구가 자전을 하는데 우리 눈에는 해가 뜨고 지는 걸 보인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해가 뜨고 지는 걸 설명하지 이게 자전 때문에 보이는 게 복잡한 거예요. 지금 우리는 다들 이 알고 있어. 왜? 학문적 지식으로. 그러나 실제는 우리도 봐서 아는 건 아니야. 느껴서 지금 내가 지구가 돌고 있어서 머리가 어지러워. 손 들어보세요. 못 느끼잖아. 그럼 질문. 그러면 가만히 앉아있는 우리 최 대표님은 지금 앉아있는 거야? 지구랑 동시에 움직이고 있는 거야? 여기 이분은 가만히 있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야? 원칙적으로 엄밀하게 치면은 지구와 동시에 움직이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 눈에는 어떻게 보여? 안 움직이는 걸 보여. 태양은 움직여 안 움직여? 지구에 비해서는. 지구에 비해서는 안 움직이는 건 거야. 근데 우리는 움직이는 걸 보여. 북극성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이는데 하루에 한 번씩 뜨고 지잖아. 안 움직이는 북극성이나 태양은 움직이는 걸 보이고 움직이는 지구는 안 움직이는 걸 보인다는 자체. 그럼 세상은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사실대로 보이는 거예요? 거꾸로 보이는 거예요? 거꾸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시커먼 남자로 보이는데 거꾸로 보니까 뭐 아름다운 여자가 남자의 탈을 쓴 거예요? 홍 박사님? 그건 아니야. 중요한 문제가 있다고. 그럼 세상이 왜 지구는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는 걸 보이고 태양은 안 움직이는 걸 보이고 거꾸로 보이는데 왜 사람은 제대로 보여? 다시 보자. 달은 움직여 안 움직여? 달은 움직이지. 뜨고 지잖아. 근데 어떻게 보여? 멈춰 있는 거 보여? 뜨고 지는 걸 보여? 움직이는 걸로 보이지. 달은 움직이는데 움직이는 걸 보이네? 사실대로 보이네? 태양은 안 움직이는데 움직이는 걸 보이네? 북극성도? 근데 우리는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는 걸 보이네? 그러면 이 세상은, 우리가 보는 세상은 사실대로 보이는 것도 있고 왜곡돼 보이는 것도 있다. 근데 왜곡돼 보이는 게 더 많을까? 사실대로 보이는 게 더 많을까? 그러면 쉬운 것. 반반? 반반일까? 우리 박 대표님의 본 모습을 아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여러분의 본 모습을 아는 사람 얼마나 될까? 본 모습, 나의 여러분들의 본 모습을 아는 사람들은 얼마나 될까? 그럼 먼저 정리해 봅시다. 본 모습이 어떤 게 본 모습이야? 내가 보는 내가 본 모습이에요? 남이 보는 내가 본 모습이에요? 어느 게 내 본 모습입니까? 내가 보는 내가 본 모습이에요? 남이 보는 내가 본 모습입니까?
남이 보는 것이 자기는 자기를 못 보니까. 자기는
즉 남이 보는 모습도 한쪽만 보는 거고 내가 보는 모습도 한쪽만 보는 거고, 그럼 남이 보는 모습도 내가 내 모습 중에 하나고 내가 보는 모습도 내 모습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걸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데 우리는 대부분 하나씩을 보면서 얘기를 한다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왜곡돼 보이는 겁니다.
망상.
그래서 세상을 보이는 대로 보는 세상이 있고 보이지 않는 원리를 보는 세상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세상을 끌어가고 만들어 이끌어가고 따라가고, 세상은 두 가지 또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끌고 가는 사람, 하나는 그냥 따라가는 사람. 여러분들이 여러분 분야에서는 전문가입니다. 끌고 가죠. 나머지는 전문가가 만들어 놓은 세상을 따라가는 겁니다. 자기 분야에는 전문가예요. 근데 이 전문가가 폭넓게 본다라면은 그건 바로 진리를 볼 수 있는 개념 들어가는 거예요. 전문가의 관점에서도 전문가도 또 잘못 보는 것도 있긴 해요. 전문가 중에서도 그들. 그런데 거기서 제대로 볼 수 있는 전문가가 그 중에서 가장 그쪽에서 깊은 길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고요. 보험을 얘기할 때도 잘 몰라도 생명보험하고 손해보험이 우리는 보통 일반인이 볼 때는 이름만 두자 들어가는 거지 비슷하다고 하지. 근데 보험회사 한 사람한테 볼 때는 천질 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건 전문가 시각이게 천질 차이인 거고 일반 시각에는 별거. 뭐 정신과 의사, 내과 의사 별거 아니다 치지만은 의사 입장에서 볼 때는 전혀 다르겠죠. 그것도 전혀 다른 관점인 겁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일을 하는 분야에서는 전문가로 살아왔지만 여러분 인생에서는 여러분 전문가였을까? 아니면 일반인이었을까? 열심히 살다 보니 지금 성공하셨고 고생도 하셨고 또 성공의 단계도 있고 나름 하셨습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지금 성공하신 회장님들 앞으로 3년 후에도 그 성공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보장이 있을까 혹시? 여기 홍 박사님 아직 성공 안 했잖아. 쉽게 얘기하면 어떡해. 홍 박사님 성공했어요?
아니, 성공이라는
하긴 뭐 공무원 적당히 하고 적당하고 나름대로 이 정도 했으면 성공을 했지. 그럼 지금 편안하게 누리는 것이 3년 후에 2년 후에 그대로 다 누린다는 하나, 첫째 건강, 둘째 가족과의 관계, 왜 주변 사람들의 관계, 재산, 내가 재산 칼같이 들고 있어. 그럼 그대로 보존될까? 나갈 때는 하루아침에 나갑니다. 보장이 있을까? 뭐 믿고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내년 후년을 기다리고 있을까? 여러분 5년 후 10년 후를 미래를 계획합니다. 어떻게 살 것이다. 그대로 갑니까? 여러분이 이제 과거에서 지금까지 돌아볼 때 그렇게까지 세웠던 계획들이 얼마나 제대로 왔습니까? 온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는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동양미래 시간에 특히 많이 하지만 많은 선택들을 하고 살아갑니다. 많은 선택들을. 우리는 매 순간이 선택이죠. 인생의 중요한 부분들을 내가 선택하고 결정합니까? 남한테 맡겨놓습니까? 홍 박사님 누구한테 맡겨? 지나가다 이웃집 아저씨한테 맡깁니까? 본인이 선택하고 결정합니까? 말할 것도 없겠죠?
대답하기 좀 부담스러워지? 너무 당연해서?
아니, 제가 선택을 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아주 일부분이 선택이고
아, 운이 선택이고. 이제 대답이 상당히 신중해지고 약간 이렇게 고차원적이 됩니다. 운이 선택이고 너무 그냥 많이 우리는 많은 것들 우리가 선택하는 것 같지만 제가 항상 얘기할 때 그런 겁니다. 우리 최 대표님, 본인이 이쪽 최 대표님, 본인이 본인의 인생은 그냥 맡겨놓고 삽니까?
네.
아니면은 본인이 결정하고 준비합니까? 우리 최 대표님. 지금 명찰 하나 바꾸시라고.
다 같이 있지 않을까요? 내가 태어나서 받은 부분이 있는 부분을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거기에 대해서 뭐 공부를 하고.
오신 분들 수준이 너무 높아져갖고 이제 현학적인 대답들을 많이 맞습니다. 그거는 저는 이제 물어본 것이 삶 자체는 그게 맞아요. 근데 성공과 실패는 지금 말씀하실 때도 받은 거에서 내가 노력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 들어가죠. 그럼 쉬운 주제로 얘기합니다. 그냥 성공과 실패. 우리는 보통 얘기합니다. 성공하고 실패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뭘까? 이 사회에서 성공하는 것. 성공이란 정의는 뭡니까? 성공은. 그냥 우선 쉽게 봅시다. 돈 잘 벌고 남들보다 잘 나가는 위치에 있고 이거 성공 맞죠? 일단은. 성공하고 행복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잘 보통 맞죠? 그 중에 진짜 궁극적인 목표는 성공이야, 행복이야?
행복.
행복. 이걸 다 얘기를 해요. 그런데 사람들은 실제는 그럼 성공은 뭐야? 성공은 관계없이 행복만 원하는 거야?
둘 다.
자기가 하는 것이 다 성공이죠.
둘 다. 행복. 성공과 행복의 정확한 차이가 뭘까? 제가 주역이란 어떤 동양의 깊은 철학 사상을 논하기 전에 우리 개념부터 정리를 해야 돼. 우리가 알고 있는 생각부터. 성공과 행복. 주역을 공부한다. 예를 들어 안다. 관심이 있다. 왜? 아, 그냥 관심만 가지고 있어? 그냥 궁금해서? 왜 궁금해? 그걸 가지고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도 좀 보야겠고. 그렇죠? 그럼 어떻게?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그럼 뭐? 좀 더 성공적인 삶? 행복한 삶? 행복한 삶을 원하십니까? 성공적인 삶을 원하십니까? 두 가지 다를 원하는 거겠죠. 어떻게 보면은 성공과 행복이 공통된 어떤 분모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엄밀히 똑같은 의미는 아닐 겁니다. 이 사회에 현재 한 달에 100만 원 봉급을 받아 아침 9시 출근해서 밤 6시까지 퇴근하는데 100만 원 봉급을 받아 성공한 삶이 아니다.
그 개인에 따라서 다르죠.
개인에 따라 좀
달라요? 그럼 어떤 사람은 100만 원이면 성공이라고 하고 우리 현재 사회에서
자기 목표가 100만 원으로 세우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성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는 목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성공이라고 얘기할 수
성공이라는 것은 현실의 가치에서 움직이지 내가 100만 원 받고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은 거의 없지. 단 물론 내 목표를 난 100만 원 받으면 이렇게 하면 하니까 볼지. 행복이라는 것은 100만 원 봉급 받아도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왜? 50만 원 받아. 성공은 100만 원 받아도 성공이야? 이건 못한단 말이야. 나 혼자는 성공이라 할지 몰라도 객관적으로 성공이라고는 못하는 성공은 사회적 가치와 기준 안에서 보편적으로 어떤 사람들이 인정하는 위치에 있고 그만큼을 인컴 벌어들인다든가 이게 될 때 우리는 성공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까처럼 100만 원 받는 사람 보고 성공이라고 말하지 누구도 하지 않아. 자기 혼자 할 수는 있겠지만 객관적으로 하진 않아. 한 달에 그럼 내가 1억을 벌어. 누가 봐도 성공이라고 지금 시대에서 얘기를 해. 근데 내가 1억을 버는데 남들은 전부 다 5억을 벌어. 그럼 성공 아니야. 현대의 가치에서 얘기하는 거죠. 그렇지만 현대 100만 원을 받는 사람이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50만 원을 받더라도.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성공과 행복. 운명하고도 통한 얘기 중에 하나지만 성공과 행복의 가치를 논하기 전에 그 전에 운명을 한번 얘기합시다. 동양하고 따지면 운명하고만 얘기인데 운명이 정해져 있습니까? 선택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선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렇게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돼. 운명의 모든 것을 선택으로 바꿀 수 있다면 가난을 선택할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운명의 모든 게 정해져 있다면 노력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운명에는 선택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고 정해져 있는 부분이 공존하고 있다는 겁니다. 동시에 정해진 것과 바꿀 수 있는 것이 공존하고 있어서 우리는 정해진 걸 알아서 따르고 바꿀 수 있는 건 바꿔서 한 번뿐인 인생을 보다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끊임없이 학습도 하고 공부도 하고 하고 있는 겁니다. 보다 성공적으로 살아가는데 사실 이 성공 속에는 행복까지도 포함해 있는 개념이 많겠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 아까처럼 운명에 우리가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실제 있습니다. 이 사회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벌고 사회적으로 역량 뛰어난 사람, 우선 성공이라고 얘기할 때 이 사회적으로 대그룹 회장 성공했어 못했어요?
성공했죠.
대그룹 사장, 대그룹 간부 성공했지. 대표적으로 이재용 성공적인 삶이긴 해. 그럼 대그룹 회장이 될 때 우리는 그 사람이 노력으로서 거기를 가는 게 더 많습니까? 아니면 아버지 때문에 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까?
아버지 때문에도 있죠. 가는 게 많죠.
자, 우리 성공의 실패 가장 큰, 더 큰 요인이 노력이냐 아니면 부모 핏줄이냐, 어느 게 더 큽니까? 성공의 실패에서.
아버지죠, 아버지.
예, 아버지 핏줄이 더 큰 겁니다. 현실은 노력이 아니에요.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아빠 찬스가 있어야지. 아니, 엄마 찬스도 괜찮아요. 엄마 찬스도. 아니, 할아버지 찬스도 괜찮아. 정조 같은 게 할아버지 찬스로 왕이 됐잖아. 그게 아빠 찬스를 통해 어쨌든 뭐 같은 개념이긴 하지만 우리 회장님의 자녀분들이 스스로 능력이 뛰어나긴 하지만 그래도 그 뛰어난 능력을 갖출 때 회장님의 영향이 없었다 얘기할 수 없지요. 회사까지 물려받고 움직이면서 대부분의 기업하시는 분들 전부 다 그런 개념들입니다. 내가 자수성가해서 물려서 만들어주기도 하고. 자, 여기서 한번 조금 얘기합시다. 성공과 행복을 논할 때 성공은 그런데 우리가 원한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행복은 마음먹기에 따라 좀 달라지. 우리 삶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의지가 상당히 주가 되는 게 있고 의지와 무관하게 흘러가는 흐름에 끌려가는 운명적인 요소에 끌려가는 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성공과 실패는 노력한다고 다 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그런 노력해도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근데 행복이란 자체는 좀 달라요. 자기가 마음을 먹으면은 정말로 진짜 오늘 부도가 났어도 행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업 부도 나서 당장 난리 나는데 몸이 건강해서 행복하다 마음 먹으면 행복한 거야. 가다 교통사고 나면서 다리 하나 부러뜨렸어. 부러졌어 오늘. 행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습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한쪽 다리 남겨주셔서. 가능하다는 얘기다 실질적으로. 물론 쉬운 건 아니지. 근데 한쪽 다리 또 부러졌어. 그럼 어떡할까? 행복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래도 하느님 감사합니다. 허리 남겨주셔서 가능은 해요. 조금 목소리가 힘들어가지만. 근데 허리 또 부러졌어. 어떻게? 하느님 감사합니다. 목 남겨주셔서 할 수도 있, 살아있어. 그럼 목도 또 부러졌어. 물론 너무 지나치게 문제가 생길 때는 우리는 행복도 통제가 됩니다. 사실은. 너무 실패가 많을 때는 행복하기도 힘들긴 합니다. 그러나 그래도 행복과 불행은 인생의 최종 목표이기도 한 행복과 불행은 우리의 의지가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성공과 실패는 여기 많이 성공하신 분들 계시지만 그건 사실은 의지 갖고 되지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성공과 실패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을 하나만 꼽는다. 뭘까요, 여러분들은? 현재에서 아까처럼 아버지 찬스보다 더 좋은 것도 별로 없을 겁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것도. 근데 보통 사람들이 성공과 실패를 따질 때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노하우가 필요, 노하우. 사업 성공할 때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 노하우가 있어야 된다. 틀린 말은 아닌데 그것이 가장 우선순위냐는 얘기입니다. 제가 그렇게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대자연에서 태어나서 대자연에 살아갑니다. 그 안에서 문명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자연과 같이 비교해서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봄, 여름, 가을 계절에 의해서 우리는 그 추수도 하고 곡식을 거둬들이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가 추수를 한다고 칠 때 열매 농사를 진다고 치든 뭐 한다고 칩시다. 농사 질 때 아니면 뭔가 추수해서 걷어들일 때 가장 중요한, 아니면 자, 노력이 중요할까? 때에 맞춰 씨앗 뿌리는 것. 때가 더 중요할까? 노력이 중요할까?
때도
때도 중요해요. 노력이, 때도 중요해요. 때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1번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봄에 씨앗을 뿌리는데 노력을 하지 않고 대충 뿌려놓고 말어.
때가 더 중요하죠.
근데 2번은 씨앗을 가을에 무지하게 열심히 뿌려. 누가 더 걷어들일까 크게?
봄에
봄에 뿌리는 게 낫죠.
그럼 때가 중요한 게 노력이 중요한 거예요.
때가 중요하죠.
월등히 중요한 게 때죠. 그럼 2번, 두 번째, 때가 중요한 게 노력이 중요할까? 장소가 중요할까? 1번,
장소가
장소가 중요하죠.
네. 자갈밭에다 죽으라고 뿌려갔다. 물 썩은 똥에 땅에다가. 2번, 그냥 기름진 땅에다 한번 대충 뿌려놔. 누가 더 풍요로워?
대충 뿌린 대충
장소가 중요하지. 그럼 3번 중요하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때와 장소야. 첫째 한 거예요. 그럼 세 번째, 이제 뿌리는 씨앗이 있는데 좋은 씨앗을 골라서 대충 뿌리고 뭐 놀아. 어떤 사람은 쭉쟁이 갖다가 밤새도록 매일 뿌려. 노력이 중요해? 씨앗이 중요해?
씨앗이 중요하죠.
그 씨앗은 우리 아이템이지. 아이템을 좋은 거 가지고 한 방 하면 대장동 나오는 거야. 화천대유. 아이템 나쁜 거 가지고 밤새도록 하면은 평생에도 답이 안 나와. 그럼 여기까지 볼 때 우리는 노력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노력, 백, 모든 걸 다 통틀어 첫째는 때가 우선이요. 두 번째는 장수요. 농사 질 때는. 세 번째는 씨앗이고 그 다음에 노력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또 노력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지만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농사만 그럴까 이겁니다. 농사만. 농부가 씨앗을 뿌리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가을을 만나면 누구나 풍요롭습니다. 누구나 풍요롭다는 것은 씨앗을 뿌린 사람이나 씨앗을 뿌리지 않은 사람이나 풍요롭다는 거예요. 씨앗을 뿌린 사람은 안 뿌린 사람에 비해서 더 많은 풍요를 누리겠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가을의 풍요 자체는 우리의 노력일까 계절의 흐름일까?
계절의 흐름이죠.
계절의 흐름이지 노력이 아닌 거예요. 그럼 노력은 뭐냐? 더와 덜만을 결정짓는 겁니다. 중요한 겁니다. 예, 쉽게 말해서 노는 사람도 가을을 만나면 남이 이상만 주워도 먹을 게 있고 산에 가면 열매가 널려 있다 보니까 풍요로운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노력하지 않는 사람도 잘 나갈 때가 있다 없다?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인간성 더러운 사람도 잘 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럼 사람들은 그런데 성공과 실패가 노력인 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노력과 인맥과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영향을 미쳐. 그건 어떻게 해서 일단 때가 정해져 있고 장소가 정해져 있고 그 다음부터 노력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 아이디어가 정해져 있고 나서 노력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직종을 할 것인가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아니요. 어떤 직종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노력이 성과를 보고 안 보고 하죠. 그럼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노력밖에 없다 보니까 선택과 노력. 그러니까 거기에 열심히 하는 겁니다. 어떤 걸 선택하냐. 그런데 우리가 자 장소도 말하자면 선택할 수가 있죠. 우리가 풍수지리 과정을 운영하는 게 바로 장소를 선택하는 거고 내 건강의 장소 선택하는 거죠. 그런데 바로 가장 중요한 건 때. 사람이 또 사업을 하든 뭘 하든 간에 할 때 사람들은 사업할 때 아이디어나 아이템을 무지하게 열심히 조사하고 시장 조사를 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자기 자신이 사업을 할 때인지에 대해서는 조사를 잘 안 해. 할 줄도 몰라. 그게 있는지도 모르니까. 만약에 아이디어만 좋아 성공한다면 실패할 사람이 별로 없을 겁니다. 똑같은 쌀 장사하고 똑같은 부동산을 해도 누구는 뜨고 누구는 망하는 게 바로 자신의 때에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상당히 잘 나갔다가 시기가 되면 죽어도 안 돼. 어떤 사람 한 20년 잘 나가다가 회장, 기업 회장님도 잘 나가다가 그 회장님들이 잘 나갈 때 물어봅니다. 보통은 기업이 꾸준히 해서 잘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한두 번씩은 약간 무리한 판단을 내리는데 그게 성공을 가져오고 획기적으로 뜨는 결정적 계기를 가져옵니다. 어떻게 그렇게 무모한 판단을 했습니까? 물어보면 어떡합니까? 누군가가 특별히 참모가 있기도 했겠지만 결국에는 내 직관을 믿고 움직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재밌는 것은 그 회장님이 또 망할 때도 무모한 판단을 내립니다. 그리고 또 물어봅니다. 어떻게 무모한 판단을? 결국에는 직관을 믿는 겁니다. 이 직관이 어떤 때는 좋게 작용하고 어떤 때는 나쁘게 작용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규칙이 있다 없다. 사람들은 이것들을 찾고 우리가 순간순간에 많은 선택들을 좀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 중에 상당히 권위 있는 학문이 바로 주역입니다. 누구나 이 주역은 상당히 권위 있게 바라보고 있죠. 그 다음에 사주팔자 같은 것도 있고 각종, 각종 역술이라는 것, 역학이라는 것들에 의지를 합니다. 그런데 막상 가보니 답이 나온다 안 나온다. 막상 가보면 어떨 땐 답 나오고 어떨 땐 안 나오고 이렇게밖에 안 한다는 겁니다. 영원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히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오늘 조금 설명할 수 있으면 또 설명하고, 오늘은 주역을 오늘 한 타임에 주역을 많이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맛배기, 여러분들이 주역에 대해 너무 많은 오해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오해의 실체, 여건이 된다라면 2022년에 주역으로 본 2022년, 오늘 못하면 다음에 한번 더 할지라도 한번 얘기를, 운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화천대유하고 또 천화동인, 어떤 사람은 주역의 모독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상당히 똑부러 주역이 뜬다고도 하는데, 화천대유가 과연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천화동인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길래, 아, 여러분들 그걸 알 겁니다. 화천대유는 확 떴다가 한 번에 가는구나. 여러분 이렇게 알고, 그렇게 알고 있잖아. 맞죠? 확 떴다가 한 번에 가는구나. 천화동인은 화천대유에 끼어서 같이 가는구나. 이렇게 알고 있을 수도 있고.
사실은 화천대의 그 의미가 정말 큰 의미인데, 화천대유의 의미가. 그러면 그런 이름을 지면, 좋은 의미를 지면은 부자 될까? 그럼 너무 누구나 다 이름 잘 지어서 부자 돼버리지? 맞습니까? 작명이 의미가 있을까? 까지를. 제가 한 역할들이 많습니다. 작명도 그렇게 말로만 얘기한 작명들이 진짜 검증 가능한 작명법을 개발했고, 그래서 작명이 얼마큼 효과가 있는지까지를 검증시켜 놓고 있고, 현재 동양과 서양, 아까 했던 동서양을 통틀어서 60% 70% 이상을 규칙적으로 성공과 실패의 시기를 예측할 수 있는 학문은 존재하지 않았는데 90% 가까이, 90% 이상이기도 하고 전후로 성공과 실패의 시기를 예측할 수 있는 동양 미래 예측학을 유일하게 개발하기도 하고, 음양오행이나 사주명리학이 뜬구름 잡는 학문을 전부 다 정리해서 그 동양 미래 예측학으로 승격시킨 역할을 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할 때 의아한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주역이나 사주명리는 그렇게 못 맞춰라, 잘 맞추는 것 같은데, 어떨 땐 맞고 어떨 때는 안 맞고, 규칙적으로 맞는 게 아니고 어떨 때는 맞고 어떨 때는 안 맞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오늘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